안녕하세요. 집땅마켓TV입니다. 오늘은 전원주택을 찾아서 내소사가 있는 부안군 진서면에 나와 있습니다. 소개해드릴 주택의 주변을 살펴보면 바닷가까지는 약 1.5km, 천년고찰 내소사까지는 2km, 그리고 곰소항이 있는 진서면 소재지까지는 약 4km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상 주택이 빨간색 원으로 표시되고 있네요. 대지 100평에 건물 20평이 들어서 있고요. 약 15평의 텃밭 및 정원이 있습니다. 텃밭에는 감나무와 사과나무 등의 유실수와 화초, 채소 등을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주택의 대략의 경계가 노란색으로 표시되고 있습니다. 전원주택의 상세 내역입니다. 진서면 석포리에 위치하고 있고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이 있는 20평의 주택이고요. 방향은 동향, 매매 가격은 1억 4천만 원입니다. 다시 한번 마을의 전경을 보시겠습니다. 산 좋고 물 좋고 공기 좋은 곳, 좌우에 산이 있고 천이 흐르는 곳, 요즘 스트레스와 싸우고 있는 대부분의 도시민들이 치유책으로 5도 2촌 생활을 원하신다 합니다. 5일은 도시에서 살고 2일은 농촌에서 생활하는 것을 5도 2촌 라이프라고 하는데요. 5도 2촌 라이프를 기반으로 한 맞춤형 전원주택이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거실의 모습이고요. 작고 아담하지만 깔끔하고 아늑한 집이네요. 침실인 듯한 방의 모습입니다.
또 다른 방의 모습입니다. 작은 방임에도 장롱까지 들어와 있네요. 이제 주방을 보시고 있습니다. 작지만 깔끔하고 동선이 크지 않아서 실용적으로 느껴지는 그런 주방입니다. 화장실의 모습이고요. 이제는 갖가지 물품을 보관할 수 있는 다용도실도 있습니다. 집이 깔끔하고 짐이 없는 것으로 봐서 아마 이 집 주인도 5도 2촌 생활을 하신 분 같아 보이네요. 천정은 편백나무로 마무리를 하였네요. 건강을 생각하셔서 그렇게 하신 듯 합니다. 이제 밖으로 나왔습니다. 작지만 테라스도 있네요. 15평 정도의 텃밭의 모습입니다. 사과나무와 감나무 등이 재배되고 있고요. 채소와 화초들도 보이네요. 어때요? 괜찮은 집이지요? 마음에 들면 연락 주시고요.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